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아파트 임대사업자 등록이 부활됩니다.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부에서 폐지한 아파트 임대사업자 제도가 복원되는 건데요. 임대사업자에게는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양도소득세, 중과배제, 취득세 감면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유인책이 있음에도 시장의 반응은 아직 시큰둥합니다. 왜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 당신의 투자를 반올림하세요. 투자반올림의 이수진입니다. 오늘은 부활되는 아파트 임대사업자 등록에 대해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양도세 중과와 종부세 합산배제, 그리고 취등록세 감면, 분명 매력적인 혜택인데 왜 시장은 반응하지 않을까요? 포장지는 좋은데 내용이 부실하기 때문이죠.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대상이 되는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상은 국민주택 평형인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아파트로 수도권 육억 이하, 비수도권 삼억 이하 아파트입니다. 소재지가 규제지역인지 아닌지는 따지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세제 혜택을 볼까요? 먼저 취등록세 감면이 있습니다. 육십 제곱미터 이하는 취등록세가 팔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감면되고 육십 제곱미터 초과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오십 퍼센트 감면됩니다. 육억 이하 아파트의 취득세는 일 퍼센트입니다. 육십 제곱미터 초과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육억 아파트라면 취득세가 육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오십 퍼센트라지만 금액으로는 얼마 안 되죠. 다주택자는 취득세 중과 아니냐고요. 정부는 십이월 이십일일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경제정책 방향에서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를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삼 주택자는 사 퍼센트, 사 주택이거나 법인은 육 퍼센트로 완화됩니다. 종전에는 조정지역 이 주택 팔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은 십이 퍼센트였죠. 그런데 이제는 조정지역에서도 이 주택까지는 중과가 안됩니다. 삼 주택이 되더라도 칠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사백만 원으로 부담이 줄어듭니다. 주임사를 내는 것과 비교하면 천이백만 원 정도 차이입니다. 그것도 세 번째 주택에만 해당되는 얘기죠. 다음에는 종부세를 볼까요? 아파트 매입 임대는 종부세 합산배제가 됩니다. 종부세 부과 대상에서 빠지는 거죠. 그런데 종부세 기준이 육억에서 구억으로 상향되었습니다. 그리고 종부세는 인당과세죠. 부부가 각각 구억 이하의 주택을 가지고 있다면 종부세를 안 냅니다. 구억이 넘는 집을 가지고 있어도 기준이 육억에서 구억으로 상향되면 부담은 훨씬 줄어듭니다. 거기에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율도 없어집니다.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자에게 적용되던 일 점 이에서 육 퍼센트의 중과세율이 영 점 오에서 이 점 칠 퍼센트의 일반세율로 바뀌게 되죠. 기본공제는 높아지고 종부세 세율과 공시가격은 낮아지면서 다주택자가 견딜 만한 수준으로 세부담이 내려가는데 종부세 합산 배제를 위해 기존 다주택자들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낼까요? 저라면 안 낼 것 같습니다. 양도세 중과 배제를 한다고 하지만 양도세 중과 배제는 한시적이지만 이미 시행 중입니다. 기간도 이십사 년 오월로 더 연장됐죠. 좀 더 지켜볼 시간이 있는 겁니다. 그나마 양도세 감면의 유인책이 되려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해야 하는데 그건 또 안 해줍니다. 부실한 혜택을 받고 아파트 매입 임대를 하기에는 단점이 많습니다. 이번에는 아파트 주택임대사업자의 단점을 볼까요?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 세제상 혜택도 받지만 그만큼 의무도 많아집니다. 의무임대기간을 지켜야 하고 임대료도 한 번에 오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없습니다. 세입자가 바뀌어도 종전금액의 오 퍼센트 상한율을 지켜야 합니다. 주택가격이 하락 중이고 당분간 고금리가 유지되는 상황에서 임대료 오 퍼센트 상한에 묶여 있다면 투자 대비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대출도 문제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는 소유권 등기 시 임대주택임을 부기등기해야 되는데 부기등기가 되어 있으면 은행에서 대출을 꺼립니다. 혹시라도 경매에 넘어가면 절차가 복잡해지기 때문이죠. 추가 대출은 고사하고 대출 연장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의무임대기간이 너무 깁니다. 아파트 매입임대는 단기가 없고 장기 십 년입니다. 의무임대기간을 십오 년으로 하면 수도권 구억, 비수도권 육억으로 주택가격을 높일 수 있지만 십 년동인데 십오 년을 선택하실 분이 몇 분이나 있을까요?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는 중도 폐지가 안 됩니다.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 십 년이나 십오 년을 무조건 보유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것 중 하나가 의무임대 기간 중에도 주택임대사업자끼리 포괄양도양수로 매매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주임사끼리 포괄양도양수는 됩니다. 그런데 포괄양도양수를 하면 주임사 중도 폐지에 따른 과징금만 면제되는 거지 감면받은 취득세와 그간 감면받은 종부세나 양도세 감면분은 모두 토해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사업자를 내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의무임대기간을 지키셔야 합니다. 참고로 포괄양도양수 시 의무임대기간은 승계됩니다. 십 년 중 육 년을 보유하고 포괄양도양수를 하면 매입자는 사 년만 더 채우면 됩니다. 대신 세제 혜택은 인수일로부터 다시 스타트입니다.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오히려 임대기간이 더 길어지죠. 사 년 지나서 연장하면 십 년 추가니까요. 어쨌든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의무임대 기간 동안 주택임대사업자를 유지해야 되는데 십 년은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십 년 후 부동산 시장이 어떨지 알 수도 없는 일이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주임사 정책이 아니라 부동산 정책이 거시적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관리되는 게 아니라 당장의 집값 하락이나 상승에 따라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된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는 다주택자를 사회악으로 간주하며 공급에 기반 없이 때려잡기에만 급급했습니다. 아니 왜 주식은 투자고 부동산은 투기인가요? 윤석열 정부는 당장의 집값 하락에 매달려 그간의 정책 기조를 너무 쉽게 폐기하거나 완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책이 운영되면 정책의 신뢰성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집값은 하락하면 안 되나요? 일 년 전에는 집값이 너무 높다고 난리지 않았나요? 상승의 시간이 있으면 하락의 시간도 필요하고 고통스러운 시간도 감내해야 하는 겁니다. 조정의 시간 없이 계속 오르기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영끌에서 실거주집을 마련한 한계가구가 문제라면 은행에 삥 뜯지 말고 정부 지원으로 연리 삼 퍼센트 이하로 오 년이나 십 년 정도 지원해주고 일반 대출로 전환해주면 됩니다. 대출 가능한 주택 기준도 수도권은 구억 정도로 높여줘야겠죠. 금리 사 퍼센트에 육억 이하 주택 기준인 안심전환 대출에 과연 몇 명이나 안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일정 정도 주택 규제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에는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다주택자에게 일정 정도 규제는 하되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위해 주택임대사업자에게 세제 혜택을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다 풀어주고 완화해주면 주택임대사업자를 누가 내려고 하겠습니까? 실익은 없고 의무만 가득한데요. 오늘 얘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내용은 일오구구에 이육일공 번으로 전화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설명에 오픈 채팅방 참여 주소도 있으니 채팅 상담도 가능합니다. 당신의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 당신의 투자를 반올림하세요. 지금까지 투자반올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